안녕하세요. 빅토리아입니다. 오늘 토플 단기 speaking 4월 달에 무슨 시험 나왔었는지 insight, 기출 insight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6개 문제가 speaking에 나오는 거 알고 계시죠? 자, 그래서 이 6개 문제가 여러분 만약에 앞으로 이제 시험을 보실 분이시라면 또 6개의 문제가 순서대로 유형이 변함없이 나오기 때문에 반드시 1번 하면 1번에 필요한 비밀 문장과 template, 그 다음에 3번 하면 비밀 문장과 template, 각각에서 필요한 비밀 문장과 template을 미친 듯이 몸에 이렇게 배어 있듯이 꼭 외워두셔야만 합니다. 그래서 그거 꼭 기억해 주시고요. 이 6개 문제 중에 오늘 볼 거 뭐냐 하면 항상 독립형 문제 1번하고 2번하고 보게 될 거고요. 그래서 제가 고득점반에서 그래서 90 플러스 이상의 강의를 들으셨으면 아, 이런 비밀 문장을 쓰면 되는구나라는 거 알려드릴 거고요. 그 다음에 통합형에서 4번과 6번 문제를 학생들이 가장 많이 힘들어하기 때문에 4번하고 6번 문제 실제로 정말 어떻게 내용이 나왔었는지 같이 한번 짚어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채점 기준에 대해서 먼저 알려드릴게요. 일단 채점 기준이 뭔지 모르고 그냥 speaking 공부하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되게 많으세요. 무슨 말이냐면 문장을 많이 채워서 60초 내지는 주어진 45초 시간을 그냥 딱 맞춰서 끝내는 게 되게 제일 좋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사실 되게 의외죠. 무슨 말이냐면 이 채점 기준을 정확하게 알고 있어야 그냥 말만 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얼마나 채점자를 내가 하는 말이 잘 이해될 수 있도록 이해시키게 설득시키느냐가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근데 설득시키는 거랑 그냥 내가 하고 싶은 말을 하는 거랑은 굉장히 다른 차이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채점 기준을 먼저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는 development라는 건데요. development는 뭐냐면 얼마나 내가 논리적으로 순서대로 내가 주장하는 바에 대해서 specific이나 이런 세부사항 디테일들이 잘 뒷받침치고 있느냐라는 거고요. 두 번째 language use 같은 경우에는 문법, 간단한 문법이나 내가 말하는 말의 단어의 표현들 이런 것들이 얼마나 쫀쫀하냐. 그 다음에 세 번째는 delivery, 전달력이죠. 이 전달력은 뭐냐 하면 내가 말하는 스타일, 그 다음에 내가 말하는 발음, 억양, 자신감 이런 것들이 지금 전달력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볼게요. development는 여러분이 사실 비밀 문장과 template만 열심히 외우면 사실 굉장히 뭐 크게 문제가 될 거는 없어요. 그다음에 두 번째 language use도 비밀 문장과 template을 정확하게 완전 쫀쫀하게 외우신다면 문법들이 많이 여러분이 스스로 만들어내는 문법이 많이 없기 때문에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돼요. 물론 만점까지 가려면 굉장히 많은 세부사항이 있어야 되겠지만 만약에 여러분 목표라는 점수가 23점에서 한 26점 정도이다. 그러면 너무나 자세하게 들어가지 않으셔도 되기 때문에 비밀 문장만 정말 열심히 쫀쫀하게 외워놓으시면 쟤네 두 개는 거의 다 커버가 되실 수 있어요. 자, 그러면 세 번째 delivery. 얘는 여러분이 항상 shadowing 연습을 많이 해주셔야 되는데 혹시 저를 지금 이 강의로 처음 보시는 분들은 shadowing speaking을 어떻게 하는지 강의가 있어요. 세 강짜리인데 그 중에 1강은 무료로 되어 있으니까 첫 번째 강의만 보셔도 아, 전달력이라는 게 이런 거구나.
내가 영어라서 영어 시험이라서 토플이 힘든 게 아니라 내 원래 한국말도 쓰레기구나 <laughs> 라고 저의 한국말도 되게 쓰레기라고 옛날에 무슨 어떤 모 학원에서 그런 가르침을 받은 적이 있었거든요. 뭐 아무튼 그러니까 얘기할 때 설득력 있는 전달력이 되려면 어떻게 돼야 되는 건지에 대해서 매일매일 shadowing speaking을 통해서 공부를 하셔야 되는데 그게 뭔지 모르시겠으면 아까 제가 말씀드린 그 강의 1강을 무료로 그냥 보시면 되겠습니다. Alright, alright. 자, 그러면 moving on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고득점을 위한 토플 스피킹은 어떻게 하면 되는 것이냐? 문장이 짧고 단순해야 돼요. 그리고 내 문장에 자신감이 생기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비밀 문장과 템플릿을 외우면서 또 다시 나오네요. 그죠? 그리고 스스로 만드는 문장이 짧고 단순해져야만이 그나마 문법이 완벽해야 내가 말할 때 이 말하는 톤에 좀 더 신경 쓸 수 있기 때문에 문장이 단순하고 짧아야 되면 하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전달력. 전달력은 차분하면서도 자신감이 넘치셔야 돼요. 그래서 목소리만 크다고 해서 점수가 정확하게 더 잘 나오는 건 꼭 아니니까 이 차분하면서도 자신감 넘치는 전달력을 쉐도잉을 통해서 연습을 많이 해주셔야만 합니다. 거기에 이제 logical하게 문장이 서로 연결이 잘 되고 그다음에 세부사항이 조금 더 많아지면 이제 거기에서 이제 27점 이상의 고득점을 받으실 수 있는 것이에요. 그래서 기본적으로는 뭐가 필요하다? 짧고 단순한 문장, 그리고 비밀 문장과 템플릿을 미친 듯이 외우자. 거기에다가 차분하고 자연스럽게 외웠으나 미친 듯이 외우지 않은 것처럼 여러분이 자신 있게 즉흥적인 느낌으로 살려주셔야만 하세요. 자, 그럼 독립형부터 문제 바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다음 독립형 문제들은 제가 비밀 문장이라는 게 있다고 했었죠. 모든 강사들마다 자기가 가지고 있는 전략들이 있어요. 근데 저는 그거를 이제 Victoria's Secret Sentences라고 하는데요. 자, 이 독립형에서 사용하는 비밀 문장이 80 플러스 강의를 들으시는 분들은 비밀 문장을 10개를 배우셨을 거예요. 정말 그냥 말 그대로 문장들일 거예요. 그래서 문장 10개를 배우셨고요. 그 다음에 이제 90 플러스 반으로 넘어가게 되면 제가 독립형 뭐 비밀 문장 3개로 독립형 만점 뭐 이런 거 강의도 찍었는데 90 플러스 이상의 강의를 보시면 비밀 문장이 3개로 줄어들어요. 그러니까 많이 쓰는 게 3개고요. 물론 한 5개에서 7개 정도까지 여러분이 활용하실 수는 있으나 어쨌든 크게 봤을 땐 세 가지라는 거. 그래서 그 세 가지를 가지고 어떻게 정말 모든 지난 9년간의 토플 스피킹 문제에 어떻게 적용이 가능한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말씀드렸다시피 빅토리아 비밀 문장을 활용해 볼게요. 크게 아이디어는 세 가지세요. 첫 번째는 뭐냐? 다양한 사람들과 만나고 그리고 많은 것을 경험하게 되면 이 모든 게 나의 시야가 넓어지게 해주고요. 그 다음에 인맥을 쌓게 만들어줘요. 자, 두 번째는 아이디어가 뭐냐? 나에게 무엇 하는 것은 동기부여를 굉장히 줘서 그래서 좋은 결과를 낳아서 내가 뭐 성적을 잘 받게 해줘. 뭐 이런 식의 이제 비밀 문장이에요. 자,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뭐냐 하면 스트레스가 쌓여요. 이 스트레스라는 이 아이디어는 아마 대부분의 토플 스피킹 writing 강사들이 많이 쓰고 있는 아이디어일 텐데요.
나는 경쟁사회에 살고 있기 때문에 스트레스를 굉장히 많이 받아. 할 거 너무 많아. 그런데 무엇 하는 것은 스트레스를 풀게 해줘. 그런데 심지어 무엇 하게 되면 내가 더 스트레스를 받을 거야. 라는 긍정적인 얘기 또 부정적인 얘기도 같이 할 수 있어요. 이 template 가지고. 그 다음에 이제 학비 관련된 것도 스트레스 비밀 문장과 굉장히 비슷한데 사실은 한 2, 3년 전까지만 해도 학비 관련된, 그러니까 돈 관련된, save money 관련된 아이디어를 말할 수 있는 문제들이 많이 나왔긴 했었어요. 근데 요즘에는 잘 안 나와. 왜냐하면 돈을 절약한다는 얘기가 너무 옛날부터 너무 쉽게 그냥 들이댈 수 있는 아이디어였기 때문에 그냥 너무 쉽게 아이디어를 만들 수 있는 저런 문제는 잘 나오지 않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그래도 외우긴 하셔야 돼요. 그래서 가끔 나오니까 그래서 학비 문장하고 경쟁사회 저 스트레스 관련된 문장은 열심히 꼭 잘 외워주셔야만 합니다. 자, 그러면 1번 문제부터 지난 4월 달에 어떤 문제들이 나왔었는지 확인해 볼게요. 여러분, 4월 문제는 9일하고 4월 9일하고 23일 이렇게 두 번 시험이 있었어요. 그래서 9일 시험하고 23일 시험 어떤 문제들이 나왔었는지 1번 문제 확인하겠습니다. 자, number 1, 첫 번째 문제입니다. What do you think is the most important thing that parents should teach their children? 자, 어린 아이들, 내 자식들을 위해서 부모들이 가르쳐야 되는 것들이 무엇이 있습니까? 라는 문제였어요. 물론 실제 wording은 약간 이거랑 다를 수 있으니까 참고하시고요. 자, 저 같으면 이렇게 얘기할 것 같아요. I would teach 내지는 parents should teach their children how to be diligent 내지는 to be a hardworking person. Teachers 내지는 teachers가 아니라 parents should teach them to be a hardworking person 내지는 be hardworking people. 그래서 뭐든지 열심히 하는 사람들을 hardworking people이라고 하죠. 자, 그래서 나 같으면 그렇게 하겠다. 내지는 부모들은 이렇게 하면 한다 라고 얘기해 주시고요. 첫 번째, 아까 나왔었던 비밀 문장 세 가지 아이디어 있었죠? 그거 가지고 한번 집어 넣어 볼게요. 첫 번째, 왜? 동기부여 얻을 수 있죠. 자, 그러니까 뭐든지 열심히 시도하는 것은 그래서 hard working 하는 이 quality를 가지고 있으면 뭐든지 스스로 동기부여 불어 넣어서 더 열심히 공부하고 더 열심히 뭐 노력을 해서 결과가 좋게 나올 것이다 라고 우겨주시면 되고요. 두 번째는 뭐라고 하냐면 뭐 열심히 뭐든 계속 시도를 하면서 hard working 하면서 어떤 것든지 간에 열심히 시도하면서 시야가 넓어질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다양한 경험을 통해서 또 많은 사람들과 친구가 될 수 있겠죠. 그럼 인간관계도 넓어지겠죠. 자, 그래서 이런 것들 아이디어 참고해 주세요. 토픽 뭐였다? To teach to be a hardworking person. 그래서 hardworking person이 되도록 가르친다. 이러고. 자, 두 번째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두 번째. 자, describe one of the most popular website in your country. 예, 뭔가 굉장히 새로운 시도였죠. 새로운 세트였어요. 이전에 나오지 않았었던 문제였는데요. 볼게요. 여러분한테 여러분 나라에서 가장 유명한 웹사이트가 뭡니까? 뭐예요?
네이버죠, 네이버. 자, 그래서 뭐가 됐든지 간에 뭐 페이스북이라고 하셔도 되고요. 내지는 뭐 네이버가 됐다라고 하셔도 되고요. 아니면 뭐가 됐든지 간에 일단은 주제는 뭐 상관은 없을 것 같아요. 자, 네이버라고 한번 해볼게요. One of the most popular website in my country is naver.com. 아, 그래서 naver.com 하면 안 돼요. naver.com 하면서 쫀쫀하게 발음해 주셔야 돼요. 찰기 있게, 그지? 이렇게 막 베트남 쌀처럼 후두두두 떨어지지 않게 이렇게 찰기 있게 쫀쫀하게 붙게 해주세요. 자, 그래서 영어 할 때 약간 리듬을 맞추면서, 그지? 자, 그러면 왜? 이제 세부사항에서 얘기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뭐에 그렇게 popular 하느냐. 자, 첫 번째, 굉장히 많은 다양한 정보를 얻을 수 있죠. 자, 예를 들어서 뉴스도 우리 볼 때 뭐 네이버에 들어가고, 그 다음에 뭐 dictionary 볼 사전을 찾을 때에도 네이버에 들어가고, 뭐 다양한 뭐 동영상을 볼 때에도 마찬가지로 들어가고, 그래서 다양한 정보를 얻을 수 있다. 사실 방금 제가 얘기한 dictionary 내지는 news bulletin board, news board가 있다. 이런 것들은 그냥 예시이기 때문에 만약에 27점 이상 가시려고 하시는 분들은 이러한 예시들이 꼭 두세 개 정도는 들어가시면 굉장히 좋아요. 아, 자, 그래서 다양한 정보를 얻을 수 있다라는 문장 하나 집어 넣으시고요. 그래서 going on, finding, searching for information on the naver.com, from naver.com makes it possible for me to 하면서 시야가 넓어진다 template 그대로 그냥 가시면 될 것 같고요. 그다음에 두 번째, 재미있는 비디오 등이 굉장히 많다. 그래서 다양한 뭐 entertainment 뉴스도 되게 많고, 그다음에 entertaining videos 같은 게 되게 많다. 그래서 뭘 할 수 있어요? 스트레스를 풀 수 있다. 너무나 쉬웠죠. 엔터테인먼트 관련된 거가 나오게 되면 바로 스트레스로 들어가시는 거 여러분 알고 계실 거예요. 그래서 저는 네이버라고 했을 것 같아요. Are we good? 자, 여러분 질문 보면서 질문 자체가 조금 어렵게 생겼다고 해가지고 패닉하시면 안 돼요. 그들이 원하는 거예요. ETS에서 패닉하는 건. 패닉하지 말고 어떻게 한다? 어떻게 하면 비밀 문장을 쑤셔 넣을까라는 고민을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토픽을 조금만 바꾸면 세부사항 디테일에서 비밀 문장을 쓸 수 있기 때문에 꼭 어떻게 하면 될까 고민을 꼭 해주시고 자연스럽게 들어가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두 번째 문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Some people prefer to spend lots of money on vacation and some people would spend little money on vacation. 자, 어떤 사람들은요, 여행 갈 때 vacation에다가 굉장히 많은 돈을 쓰고요. 어떤 사람은 그렇지 않대요. 자, 우린 뭐라고 할까요? 돈을 많이 써야겠죠. 네. 자, 왜요? 돈을 더 많이 쓴다. 왜냐하면 더 많은 경험을 통해서, 더 많은 활동을 통해서 시야가 넓어질 수 있다. 야, 시야 넓으시고요. 두 번째는 뭐라고 할까요? 다양한 활동을 통해 스트레스를 풀 수 있다. 그죠? 그리고 27점 이상 가려면 뭐가 필요하다? 예시가 필요해요. 그래서 나 같은 경우에는 내가 뭐 유럽에 갔을 때 뭐 뭐라 굉장히 비쌌지만 뭐 프랑스에도 가고 뭐 또 갔다. 뭐 이러면서 이제 예시가 조금씩 들어가면 굉장히 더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거기서 무엇을 통해서 굉장히 스트레스를 풀 수 있었다. 이런 식의 내용.
자, 두 번째 가보도록 할게요. 동의 비동의 문제가 나왔었는데요. Leaving some time for group discussion in class is beneficial for studying. 예, 그래서 공부하는 데 있어서 문법 조금 틀렸네요. 뭐, 공부하는 데 있어서 discussion을 수업에서 시간을 할애하는 것은 discussion을 위해서 수업 시간을 좀 할애하는 것은 도움이 된다. 굉장히 도움이 된다. 좋다. 자, 어떻게 생각하세요? 당연히 agree 하셔야 되겠죠. 자, 왜요? Discussion을 통해서 친구들과 더 많은 대화를 통해 시야가 넓어지겠죠. 당연히 다른 사람들의 시각을 알 수 있으니까. 그다음에 두 번째는 뭐라고 하면 될까요? 수업에 대한 동기부여를 얻어요. 왜냐하면 내가 discussion을 통해서 내가 무슨 말을 해야 되니까 준비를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래서 preparing for discussion 하는 것이 뭐 하도록 해준다? 수업에 더 집중할 수 있도록, discussion에 더 집중할 수 있도록, 자료를 더 이해할 수 있도록 집중하게 동기부여를 준다라고 얘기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지금 우리 풀어본 문제 중에서 얘도 시야 얘기했고 얘도 시야를 얘기했고 얘도 얘도 다 시야를 얘기했어요. 그러면 이제 패닉이 오죠. 선생님, 독립형 문제에서 죄다 그냥 시야만 얘기하면 어떡해요? 자, 불안한 건 알겠어요. 자, 근데 방금 제가 얘기했던 것처럼 만약에 여러분이 26점까지의 목표 점수를 가지고 있다. 심지어 23점이다. 그러면 전혀 걱정할 거 없이 그냥 아이디어를 집어 넣으시면 돼요. 이 토픽하고 관련된 얘기를 하는 거지 그냥 진짜 시야를 쓰기 위해서 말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네, 그래서 약간의 변형이 필요하고요. 90 플러스 이상의 수업을 들으신 분은 아시겠지만 약간의 변형이 필요하기도 하고 이 문제에 관련된 얘기를 하는 거기 때문에 걱정하지 말고 자신감 있게 그냥 쓰시면 되세요. 물론 의심은 하겠죠. 1번하고 2번하고 비슷하게 얘기하면. 자, 하지만 그리고 27점 이상 가려고 하시는 분들은 방금 제가 알려드린 것처럼 비밀 문장을 쓰시되 중간에 예시를 조금씩 갖다 집어 넣으시면 돼요. 그러면 무리 없이 만점까지 갈 수 있어요. 저도 간혹가다 계속 시험을 보고 있고요. 저는 제가 쓰는 비밀 문장을 항상 얘기합니다. 걱정하지 않으시고 30점까지 갈 수 있기 때문에 너무 패닉하지 마시고 외우신 거 잘 전달하는 데 집중하시면 될 것 같아요. Yeah? Alright. Move on. 자, 통합형 문제 가도록 하겠습니다. 통합형 문제 여러분 4번하고 6번 문제 가장 힘들어 하시니까 요 문제들 두 개를 두 개씩 보게 될 건데요. 일단 4번 문제부터 볼게요. 자, ergonomic design. 여러분 이거 발음 한번 해볼게요. Ergonomic design. 시작. Ergonomic design. 그죠? 디자인 아니고 design. 약간 S하고 Z하고 형제 발음이에요. 그래서 S가 중간에 저렇게 바뀌어 있을 때는 design 이렇게 Z 발음이 나니까 꼭 참고해 주세요. 엘레강스하게. 자, 이 문제가 벌써 나와버렸어요. 제가 영단기 실전반 책이 이제 6월 말 내지는 7월 달에 나오게 되는데 이제 publishing이 되는데 이제 제가 저자인데 그 실전 책에 포함이 되어 있는 문제거든요. 그래서 뭐 벌써 나와버려서 굉장히 아쉽긴 한데 어쨌든 나중에 실전책에서도 푸실 수 있는 그런 문제입니다. 이 내용이 뭐냐면 인체공학적 디자인이란 뜻이에요. 인체공학적 디자인. 근데 만약에 여러분 실제 시험 푸셨을 때 이 단어를 몰라도, ergonomic이란 단어를 몰라도 문제 푸는데 전혀 문제 없으세요. 왜? 예시에만 집중해서 문장 말하면 되니까. 자, 가볼게요.
일단 예시는 뭐가 나왔었냐면 핸드폰을 사용하는 거예요. Cell phone. 예, 그래서 cell phone을 사용하는데 항상 이렇게 전화를 통화를 하다 보면 어깨도 되게 아프고 되게 불편해가지고 힘들었다. 교수가 personal example이었어요. 자, 그런데 나중에 뭘로 바꿨냐면 아, 뭔가 뭐 다른 물건들이 없나 알아보니까 hands-free headset 같은 게 있더라. 그래서 손이 자유로워서 이제 헤드셋을 끼고 이제 통화를 할 수 있는 걸 보고 아, 굉장히 사람들이 이제 열심히 새로운 디자인을 만들어서 이렇게 좋은 디자인을 만들어서 improve work efficiency를 높일 수 있었다라면서 이제 끝나요. 여러분, 4번 문제가 전체 6개 문제 중에 제일 어려워요. 학생들이 가장 어렵다고 느끼는 문제예요. 왜냐하면 회화적인 요소들이 강하기 때문에. 그래서 6번처럼 이렇게 주어가 있고 항상 동물 이름이 나오고 이 동물에 대한 어떤 특징을 얘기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가장 어려워하는 걸 저도 알고 있어요. 근데 4번 문제는 생각보다 어렵지 않은 문제들이 나와요. 내용 자체가 복잡하지 않아요. 그래서 전반부와 후반부 얘기가 나올 때 항상 전반부는 한 두 문장 정도, 후반부 두 문장 정도 이런 식으로 깔끔하게 simplify 시켜서 정말 중요한 내용만 전달하려고 노력해 주시는 게 필요합니다. Are we good? 자, 넘어갈게요. 6번 문제. 이날은 biology 문제가 나오지 않았어요. 보통 6개 문제 중에 한 번은 꼭 biology 문제가 나오거든요. 근데 이날은 biology 문제가 안 나왔습니다. 참고만 해주세요. 자, 여섯 번째 문제는 disadvantages of continuing obsolete technique. 아, technology, 테크닉이 아니라 technology. 자, obsolete technique이라는 것, technology라는 건 뭐냐 하면 더 이상 사용하지 않는 기술들, 기술들을 더 오래된 기술들을 더 이상 사용하지 않는 거에 대한 disadvantages가 있대요. 도대체 무슨 말이냐? 자, 예시에서 볼게요. 예시가 뭐가 나왔었냐면 전기차에 대해서 나왔었어요. 전기차. 자, 그래서 첫 번째는 너무 처음에 developing하고 리서치 하는데 너무 많은 시간과 돈을 써야 되기 때문에 물건 자체가 비싸다. 전기차 처음 나왔을 때 굉장히 비쌌잖아요. 비싸잖아요. 그죠? 자, 그래서 사람들이 잘 사지 않는다. 그게 이제 문제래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뭐냐 하면 change behavior 해야만 한다고 간단하게만 지금 제가 써놨는데요. 무슨 내용이냐면 전기차를 그럼 충전을 해야 될 거 아니에요. 이제 기름을 넣는 것처럼. 자, 그래서 전기차 충전소가 많지 않기 때문에 우리가 하는 행동들을 좀 바꿔야 되겠죠. 그래서 전기차 충전소를 찾아가야 되기 때문에 굉장히 불편하고 지금 현재보다 너무 앞서 나가는 것은, 너무나 새로운 테크놀로지를 계속 쓰는 것은, 찾아내는 것은 참 쉽지 않은 일이다라고 하면서 내용이 끝났었어요. 예, 그래서 이날 문제가 그러니까 내용 자체는 어렵지는 않은데 익숙하지 않은 내용이라서 학생들이 많이 좀 힘들어했었던 내용이라고 생각이 되는 것 같아요. 야? 자, 그러면 요 다음날 문제 또 풀어보도록 할게요. 자, 4번 sweeping generalization. 그 다음에 여섯 번째 문제 이렇게 biology 문제가 나왔었는데요. 이날 나왔었던 23일날 시험이에요. 23일날 시험이 정말 typical한 토플 스피킹 문제 유형대로 나왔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4번 문제는 심리학 관련된 문제였고요. 그 다음에 6번 문제는 biology 문제에 관련된 얘기였어요. 그래서 정말 typical한 문제가 나와서 나쁘지 않은 문제였어요, 이때. 자, 그럼 4번 문제 볼게요. Sweeping generalization. 이거 발음 한번 해볼게요. Generalization. Generalization. 자, 여러분, 제가 아까 이거는 generalization 이라고 해도 했고 generalization 이라고도 했죠. 얘 상관없어요. 둘 다 발음이 정확한 발음이기 때문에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Generalization 할 때 천천히 발음해서 정확하게 발음하려고 노력해 주세요. 이거 무슨 말이냐면 일반화시키는 현상이라고 하는 거예요. 무슨 말이냐면 어떤 각각의 다양한 그 뭐야 상황들이 있는데 모든 상황들이 다 똑같이 일반화되도록 사람들이 그렇지 않더라도 끼워 맞추는 현상이 생긴다. 뭐 이런 내용이에요. 자, 볼게요. 예시는 개인적인 예시 나왔어요. 개인 예시 많이 나옵니다. 개인적인 예시가 나왔을 때 여러분 주의하셔야 되는 거 뭐냐면 동사는 시제가 어떻게 돼요? 과거 동사. 그렇지. 과거 동사 얘기하셔야 돼요. 자, 그래서 무슨 내용이 나왔었냐면 yelling in public 하는 것이 우리 막 public 사람들 많은데 막 소리 지르는 거 되게 안 좋죠. 그래서 이게 원래 unacceptable 해요, 우리 사회에서. 그래서 되게 unacceptable behavior인데 근데 어느 날 하루는 그가 뭐 카페에서 뭐 가방을 놓고 왔대요. 가방 안에 되게 중요한 물건이 많았었나 봐요. 핸드폰을 포함해서 되게 다양한 물건들이 있었는데 어떤 여자가 이 교수의 가방을 keeping을 해줬대요. 근데 이 남자가 교수님이 핸드폰을, 아, 핸드폰이 아니라 그 가방을 놓고 온 지 15분 이상이 지나서야 이제 가방이 없는 걸 알아챈 거예요. 너무 오래 걸렸잖아요. 그죠? 그래서 불이 나게 이제 달려갔나 봐요, 카페에. 갔더니 어떤 여자가 자기 가방을 keeping을 해줬어요. 근데 이 교수님이 나가는 걸 보는데 가방을 놓고 가는 걸 봤음에도 불구하고 여자가 그냥 내버려 뒀대요. 왜? 막 잡아줘야 되는데. 왜? 소리 지르는 것이 public에서 unacceptable한 behavior이기 때문에 소리 지르지 않고 그냥 유유히 떠나는 걸 보고만 있었대요. 그리고 다시 돌아올 거라 생각해서 그냥 가만히 가고 있었겠죠. 자, 그래서 교수가 말하기를 이러한 emergency와 같은 상황에서는 unacceptable한 아이디어라 할지라도 괜찮다라고 하면서 이런 상황에서는 여러분이 반드시 불러서 소리 질러서 잡아줘야만 한다. 뭐 이런 내용을 이제 끝났었어요. 굉장히 구어적인 표현이죠. 네, 표현들이 정말로 많았어요. 그래서 4번 문제 이런 식의 psychology 아이디어 굉장히 많이 나온다는 걸 참고해 주세요. 자, 여섯 번째 문제는 무슨 문제가 나왔었냐면 두 가지 방법인데 how signaling help eggs survive. 자, 그래서 어떻게 하면 이 알들이 생존할 수 있는지 그리고 signaling 하는 거에 대해서 어떤 시그널을 보내는 건가 봐요. 부모한테 보내듯이 보내는 건지 뭐 누구한테 보내는 건지 어쨌든 이러한 eggs들이 어떻게 signaling을 하면서 왜 이게 도움이 되는지에 대한 두 가지 방법이 나왔었어요. 자, 첫 번째 볼게요.
첫 번째는 뭐였었냐면 왜 이렇게 signaling이 도움이 되냐? When hatching. 그래서 부화할 때 되게 도움이 된대요. 자, 그래서 이러한 signaling이 어떻게 도움이 되냐면 예시는 ducks가 나왔었어요. 자, 예시는 반드시 6번 문제에서 동물 biology 문제가 나오면 동물 이름이 나오겠거니 생각하시고 준비하셔야 돼요. 뭘? 동물 이름이 나왔을 때 순간적으로 같이 발음해 보는 거. 네, 그래서 꼭 기억하시고 ducks가 나와서 어렵지 않은 문제였죠? 자, ducks가 어떤 소리를 만드냐면 clicking noise라는데 이렇게 크크크 이렇게 clicking noise를 하나 봐요. 이렇게 뭔가 이렇게 누르는 것 같은 그런 노이즈를 만드나 봐요. 자, 근데 왜 이걸 하느냐? 서로 부화할 때 같은 알들이 다른 알들이 같이 깨어날 수 있도록, 그래서 같이 활동할 수 있도록 그렇게 소리를 내면서 hatch할 수 있는, 부화할 수 있는 적절한 시간, right timing을 찾기 위해서 서로 그렇게 signaling을 주면서 부화한대요. 자, 두 번째는 뭐였었냐면 이 signaling이 왜 그렇게 도움이 되느냐? Useful when need parental support. 자, 그래서 부모님의 도움이 좀 필요할 때 또 이게 되게 중요하대요. 자, 뭐가 나왔었냐면 악어. 우리 발음 한번 해볼까요? 저거 발음 못 해가지고 되게 선생님 진짜 막 쓰레기 됐어요. 막 이런 사람 되게 많았었는데 학생들이. 자, 발음해볼게요. Crocodiles. Crocodiles. 네, 자, 그래서 crocodile. 그래서 crocodile 하면 안 돼. Crocodiles에 대한 악어에 대한 내용이 나왔었어요. 자, 악어들이 뭘 하느냐면 make scratching sound from inside. 네, 그래서 뭔가 이렇게 긁는 거를 scratch라고 하죠. 그래서 이 scratching sound를 만들어낸대요. 왜? 부모가 악어들이 알을 낳았을 때 알을 낳고 나서 이거를 진흙으로 덮는데요. Cover them with mud. 예, 그래서 얘네들이 만약 알을 까고 나온다고 하더라도 진흙의 무게 때문에 나오기 너무 힘든 거야. 예, 그래서 악어들이 이 cover mud 되어 있는 거, mud를 이렇게 긁어내주게 하기 위해서 부모한테 시그널을 보내는 거예요. 나 좀 깨, 나 좀 이렇게 치워, 이렇게 치워줘. 예, 그래서 crocodile들이 알 안에서 scratching sound를 만든다더라라는 내용이 나왔었어요. 자, 여러분 오늘 나왔었던 지금 4월 달에 나왔었던 두 번의 문제, 이날에 방금 얘기했었던 것처럼 이날 문제들은 굉장히 지금 풀었었던 문제가 typical한 아주 항상 자주 나오는 그런 식의 문제였고요. 이 전날 나왔었던 요 ergonomic design하고 disadvantages of technology 이런 얘기는 그렇게 자주 나오지는 않았는데 그래서 요때 문제가 조금 더 어렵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독립형 문제 지난 9년 내지는 거의 ETS IBT 시험에 나온 지 거의 10년이 가까이 다 돼가는데요. 지금 이 긴 시간 동안 여러분 모든 문제들 다 빅토리아 비밀 문장으로 적용 가능합니다. 특히 독립형 같은 경우에. 그죠? 그래서 독립형은 여러분이 외워놓으면 외워놓을수록 완전 단단하게 준비되어 있으면 준비되어 있을수록 고득점에 갈 수 있기 때문에 꼭 반드시 독립형 비밀 문장 열심히 외워주시고요. 통합형도 마찬가지시고요. 자신감 있게 잘 커버해서 즉흥적으로 만들어낸 문장으로 채점자 설득하시기 바랍니다. 수고 많으셨고요. 5월 달에도 시험 잘 보세요.